8.15 광복 해방을 맞이한 지 올해가 77주년입니다. 우리는 일제치하에서 36년 동안 나라를 빼앗겼습니다. 갖은 고난을 겪으면서 해방이 되었고 자유를 찾았습니다. 나라를 빼앗기고 자유를 잃었던 지난 역사의 아픔, 그 역사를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성과 이름을 빼앗겼고 언어와 정신까지 모두 짓밟혔습니다. 징병을 당했고 징용을 당했고 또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약탈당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린 소녀들이 정신대로 끌려가서 위안부가 되었어요. 성노리개가 몸이 병들면 산채로 땅에 그냥 쓸어 묻었고 임신이와 아이를 낳으면 자루에다 넣어서 죽여버렸답니다. 이것이 여러분, 나라가 약하고 힘없고 나라 없는 우리 역사의 슬픔을 말해주는 겁니다. 당시 고종 황제는 일본인이 죽이려고 하는 그 음모 때문에 항상 식사할 때마다 개를 옆에 두고 왕의 음식을 먼저 개한테 먹인 후에 독이 없나를 확인하고 식사를 해야만 됐다고 해요. 여러분 잘 아는 한나라의 왕후였던 명성황후가 시해가 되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시체를 끌어다가 저 녹지원에서 불에 태워버렸어요. 이런 비극에서 우리는 해방을 맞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한민족의 기쁨과 감격도 누려보지 못하고 남북이라고 하는 분단의 역사가 시작이 되었고 또 6.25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6.25는 같은 민족끼리 상대를 죽여야 내가 살 수 있었던 가장 처절한 역사 속의 전쟁이 6.25예요. 여기서 나라는 완전히 폐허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폐허된 우리 민족 속에서 세계의 근현대사의 가장 짧은 역사의 시간에 세계 경제 11위로 성장을 했고 지금 우리 국민소득은 3만 불 시대를 맞이하는 놀라운 우리 민족의 저력입니다.
여러분, 내가 태어나 살고 있는 내 나라, 내 조국을 사랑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우리가 사는 마치 울타리 같은 거예요. 내 조국이라는 대한민국 품 안에서 있을 때 우리가 보호를 받는 것이고 평안한 삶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나라가 없이 교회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가정의 가문의 번창도, 기업의 부흥과 발전 역시 내 나라가 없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대한민국 백성이라고 하면 적어도 내 나라, 내 조국에 대한 국가관이 분명해야 돼요. 그리고 정체성이 분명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라는 힘이 있어야 돼요. 성경에 믿음의 사람들을 보십시오. 자기 민족을 사랑한 것이 공통점이에요. 모세는 하나님이 자기 민족을 멸하겠다고 선포하셨을 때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낫다고 하면서 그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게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유대민족이 멸망의 위기에 놓였을 때 3일 동안을 금식하면서 죽으면 죽으리라고 왕 앞에 나가서 멸망의 위기에 놓인 유대민족을 구원했습니다. 바울도 그랬습니다. 로마서 9장 3절에 보면 내 친척이, 내 형제가 구원받지 못하고 멸망을 받는다면 내 자신이 차라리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는 게 차라리 낫다. 자기가 멸망받아. 이 바울의 민족 사랑을 고백을 볼 수 있어요. 나라 사랑, 하나님 사랑, 이것이 신앙인의 본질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있는 이 은혜를 주시고 오늘 77주년의 광복절을 맞이하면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 국력이 얼마나 중요한 줄 압니까? 해외 나가보세요. 여권을 내놓으면요, 그때부터 달라. 경제가 힘이 있고 부강하면요, 대우를 받아요. 저 가난하고 처절한 나라들 보세요. 이민국에서 통과를 안 시켜. 이유도 없이 까탈스럽게 붙잡고. 원래 우리는 세계 무대 위에 우뚝 선 민족이에요. 피 흘리지 않은 복음의 통일이 오는 그날이 된다면 여러분, 세계 민족 위에 뛰어난 민족이 우리 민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하는 우리 영안교회가 특별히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오늘 말씀에 바울은 주님을 만난 이후 오직 복음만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16절에 보면 나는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가 화를 받을 것만 같다라고 했고, 로마서 1장 14절에는 나는 복음의 빚을 진 자라고 했고, 로마서 1장 16절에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이라 했어요. 그렇습니다. 바울은 이 복음 안에 있는 비밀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가 바로 복음의 비밀이라고 했습니다. 이 복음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복음 안에 안식이 있고 평안이 있고 저 영원한 천국의 길이 열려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복음을 위해 내가 고난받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한다. 영광으로. 고난을. 그래서 복음의 비밀을 바울은 깨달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오늘 여기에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바울이 지금 감옥에 갇혔다고 하는 고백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말미암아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그 고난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으로 생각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일이 뭘까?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의 이름 하나 때문에, 예수 믿는다는 그 이름 하나 때문에 집을 뺏겼어요. 직장을 뺏기면서도 신앙을 지켰습니다. 전에 우리 교회에서 97년도에 중국에 75개의 가정교회를 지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섬겼어요. 그때에 저와 집사람과 선교사님하고 셋이 3일 동안 들어가서 거기서 밤낮으로 숙시를 하면서 200여 명의 지도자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영성훈련을 시켜주는 거예요. 근데 그 가정교회 지도자 중 한 분의 고백입니다. 이분이 공안에게 붙잡혔어요. 끌려가가지고 너희 조직이 200명이 모인다고 하는데 그 집회 장소를 불라는 거예요. 근데 끝까지 그 고백을 하지 않고 입을 다물었어요. 그랬더니 공안이 막 고문을 하면서 때리는데 기절을 했대요. 찬물로 겨울에 그냥 막 바켓으로 쏟아부은 거야. 얼음이 오는 그 추운 날씨에 깨워가지고 그럼 또 고문을 한대요.
망치로 머리를 때려가지고 머리가 이만큼이 그냥 머리가 안 나 있어요. 흉터가 있고. 그때 당신들이 나를 더 이상 괴롭히면 나는 혀를 깨물고 죽어버리겠다. 그러니까 야, 요 예수쟁이들이 이렇게 독종이냐 하면서 풀어주더랍니다. 그러면서 그 가정교회 지도자라고 해야 우리 교회 집사 정도의 수준이에요. 고백입니다. 그들은 성경을 50독, 100독을 읽었고 성경 전체를 암송하는 사람들이 수두룩해요. 그들의 고백이, 나는 주님 앞에 서는 날 주님을 사랑했던 그 흔적이 내 머리에 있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서는 날 주님 사랑했노라고 하는, 주님을 위해 살고자 했던 그 흔적이 내 머리에 있는 것이 너무나 기쁘다는 거야. 전 그분을 보면서 복음의 비밀을 아는 자가 저런 사람이다. 복음 안에 생명이 있고 복음 안에 길이 있고 천국이 있고 복음 안에 평안이 있음을 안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대문 위를 맨발로 걸어갔습니다. 그런 고문을 당하면서도 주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을 하며 순교의 길을 갔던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무슨 까닭에, 여러분, 주님 까닭에 내가 어떤 고난을 당합니다. 억울함을 당하고 손해를 볼 때가 있어요. 그래도 고난이 있을지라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는 자가 뭐가 부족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버리겠습니까? 우린 주님을 사랑할 뿐입니다. 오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일로 내가 감옥에 갇혔다. 이 바울이 내가 주님을 본받는 것 같이 너희도 나를 본받으라 라고 하는 말씀을 보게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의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오늘 바울은 이 복음을 따라합니다. 그리스도의 비밀. 바울은 이 복음을 그리스도의 비밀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이 비밀이란 말이 세 번이 나와요. 3절에 보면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셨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감추어져 있는 하늘의 계시로 하나님이 감추어진 비밀을 알게 했다는 고백이에요. 4절에는 그리스도의 비밀을 내가 깨달았다는 걸 깨달았다.
그 감추어진 비밀을 내가 깨달았다. 9절에는 하나님 안에서 감추어진 비밀의 경륜이, 이 하나님의 경륜 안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비밀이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바울의 일생을 드렸던 헌신, 그게 복음이에요. 복음에 나는 미쳤다고 했고, 복음을 전하지 않은 화를 받을 것만 같고, 나는 복음에 빚진 자라. 이 복음이 증거되면 내가 뭘 더 원하겠느냐 라고 했던 여러분, 이 복음, 이 복음의 비밀이라는 게 뭡니까? 일생을 드렸던 복음의 비밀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심으로 내 모든 원죄와 자범죄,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육적인 죽음, 영적인 죽음, 영원한 죽음의 이 세 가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 그리고 그 주님은 승천하셔서 저 공중권세 잡은 악의 영들을 정복하고 마귀의 일을 멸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하나님의 우편 보좌에 지금 계시면서 여러분을 위해서 네 가지 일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는 주님은 우리를 위해 처소를 예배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언제 어느 때 이 세상을 떠날지 모르나 이 세상을 떠날 때 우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고 계신다고 그랬어요. 천국을 예비하고 계시고, 그리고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오늘도 중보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로마서 8장 34절에 주님은 하나님 우편보좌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 위해 중보기도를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성령을 보내셔서 지금 우리와 동행을 하는 거야. 여러분 혼자라고 외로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두려워하고 불안해하지 마세요. 우리 주님이 가시면서 성령을 보내셨고 그 성령은 지금 여러분 곁에서 동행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를 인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주님은 내가 다시 오겠다. 재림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다는 말, 주님을 영접했다는 말은 이 사실을 믿고 주님을 영접한 자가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자예요. 천국의 백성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본질이요 복음의 본질이라는 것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5절에 이런 복음의 비밀, 우린 이런 복음의 비밀을 알게 하신 분이 누구냐? 오늘 5절에 성령께서 복음의 비밀을 알게 하셨다 그랬어요. 성령으로 누구에게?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나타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선지자들에게, 사도들에게 나타냈어요. 오늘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비밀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섭리를 나타내 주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사는 방법이, 따라합시다. 성령의 인도를 따라야 한다. 할렐루야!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사는 게 우리들의 삶이에요. 맹인이 지팡이 없이 한 걸음을 바로 갈 수 없듯이 우리는 성령의 인도를 따라하는 것이 바로 신앙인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를 따라갈 때 우리의 가는 길을 성령께서 안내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은 우리의 삶의 세 가지 인도자가 되십니다. 하나는 성령은 여러분 삶의 신앙의 스승이 되신다고 그랬어요. 오늘 여러분 요한복음 14장 26절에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두 번째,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가르쳐 주시는 스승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잘 알지 못해서 잘못되는 경우가 많고 잘못된 길을 가고 잘못된 행동을 할 때가 많아요. 성령은 우리의 스승이 되시는 거예요. 또 하나는 성령은 우리를 생각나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닭울음 소리가 들려올 때에 그 닭울음 소리와 함께 주님 말씀이 생각이 난 거야. 어젯밤에 닭 울기 전에 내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거다 라고 고백했던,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생각이 나서 죄악의 자리에 서 있다가 그 자리를 밖으로 뛰어나오면서 통곡을 하면서 울었어요. 이 베드로에게 생각나게 했던 이 생각나게 했던 마음, 감동을 주었던 마음이 우연이냐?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성령이 말씀을 생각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는데 어떤 장애물을 만날 때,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주의 말씀이 생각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야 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여러분, 성령은 우리에게 중보기도를 해주십니다. 로마서 8장 26절을 같이 읽읍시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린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의 약함을 도우시나니, 마땅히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할 바를 모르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충격 속에 있을 때 말할 수 없는 탄식을 하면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대신 기도해 주시는 분이 성령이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마다 연약함이 있어요. 그 연약함이 우리를 무너뜨리는 곳이 돼요. 이 연약한 것이 마귀가 틈을 타고 들어오는 것임을 깨달아야 됩니다. 바로 우리의 이 연약함을 위해서 성령이 중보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은 우리의 길을 인도하고 위험할 때 그 길을 보호해주고 가는 길을 지켜준다는 것을 깨닫기를 축복합니다. 이라크 수도 이 바그다드에서 87년 11월 29일 858 여름 기종이었던 칼기가 출발했다가 김연희에 의해서 폭파가 됐어요. 다 죽었습니다. 당시 모 신학대학장이었던 그분이 이 비행기를 타려고 공항으로 나왔는데 수십 년 동안 그렇게 연락이 끊어지고 만나고지 못했던, 보고 싶었던 친구를 그 바그다드 공항에서 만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행기를 타야 되는데 비행기를 취소한 거예요. 그렇게 보고 싶었던 친구하고 하루 이틀을 더 머물면서 비행기는 다른 사람이 그 자리를 타게 되었어요. 자기는 거기서 머물러 있는 거예요. 이분은 살았습니다. 여러분, 그게 우연입니까? 아닙니다. 피할 수 있는 길도 성령이 인도한 거예요. 시험도 감당할 만큼만 허락하신다고 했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인도를 향해 걸어가는 길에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보이지 않는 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거예요. 새 한 마리가 앗사리온에게 팔려가는 것도 하나님 허락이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우연이 아닌 거예요. 재수가 없어서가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진정한 신앙은 우리의 손에, 여러분 우리 힘으로 살고 우리가 막 아니에요. 여러분이 최선을 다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우리 하나님 손에 맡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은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길에 길이라면 천국 가는, 성령은 그 길에 안내자가 되시는 거예요. 이게 은혜인 것입니다. 또한 성령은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변화를 주시는 분이 성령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속이나 제 속에나 이 육신의 소욕들이 불쑥불쑥 나와요. 평소에는 굉장히 거룩해 보이고 아주 인격적이고 뭐 이런 것 같잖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부딪혀 보면요, 상상할 수 못한 것이 막 우리 속에서 막 튀쳐나와요. 지난번에 목사님들이 어디 갔다가 거기에 뭐가 이렇게 게임하는 게 있는데, 그게 이제 500원짜리를 넣으면은 이게 탁 때리면 튀어나온 두 조직이에요. 500원을 주면서 이걸 한번 때려보래. 그냥 탁 때리면 들어가는 줄 알고 또 세게 때리면 들어간 줄 알았더니 아무리 세게 때려도 톡톡 튀어나와. 그 순간에 제 마음속에 깨달음이 오는 거예요. 내 마음속이 이와 같구나. 평소에는 모르는데 내 속에서 튀어나오는 그 분노, 혈기, 육신적인 소욕들이 여러분 우리 안에서 얼마나 튀어나옵니까? 이게 저와 여러분의 오늘 현주소고 모습임을 부정할 수 없는 거예요. 신앙은 내 힘으로 안 돼요. 내가 억지로 참는다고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억지로 분노를 참고 절망악을 참으려고 하면 그것이 화가 되고 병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성령이 도와주셔야 돼요. 여러분, 성령께 도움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야 하는 우리는 어떻게 사느냐? 따라합시다. 모든 축복의 관계가 그리스도 안에 살아야 맺어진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야 모든 축복의 관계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우리 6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니라. 오늘 이 말씀 한마디 속에 함께라는 말이 세 번이 나와요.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었다, 함께 지체가 되었다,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축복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살 때만이 이 축복된 관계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반대로 그리스도 밖으로 떠나면 모든 관계가 단절이 돼, 단절. 그리고 뒤틀리게 되는 거, 뒤틀리게. 가정이 뒤틀리고 삶이 뒤틀리고 사업이 뒤틀린 거예요. 오늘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니까 함께요, 함께 관계가 회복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비밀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그리스도의 비밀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살아갈 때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이 보장이, 신분이 놀라운 은혜입니다. 또 하나는 여러분, 예수 안에 살 때 평안을 얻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살 때 그 안에 길이 있습니다. 저 영원한 천국까지 길이 있어요. 예수님은 천국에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의 안내자가 성령이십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게 복음은 그리스도의 비밀이에요. 여러분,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를 누리면서 신앙생활의 승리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